이번 2학기부터 증가하기 시작한 얘들아 안녕. 지은쌤이야. 너희 잘 지냈어? 이번에는 선생님이 산본고등학교 2학년 2학기 중간고사 시험 분석을 준비를 해봤어. 너희가 지금 다니고 있는 학교 출제 스타일이 어떤지를 미리 확인을 하고 대비를 하는 게 좋기 때문에 시험이 끝난 뒤에 시험 분석은 무조건 당연한 코스라고 생각을 하면 돼, 얘들아. 그럼 선생님이 바로 들어가 볼게. 자, 이번 산본고등학교 2학년 2학기 중간고사 시험 범위는 영어2 능률 김 1과 2021년 3월 21부터 24번, 29부터 38번, 40번, 2021년 6월 20일, 23, 24, 29에서 40번, 2021년도 9월 22번부터 24번, 29번부터 33번 이렇게 출제가 되었어. 바로 시험 총평이랑 학습 전략까지 알려줄게. 자, 이번 시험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분석을 해봤을 때 객관식과 주관식 모두 중이라고 분석을 해봤어. 왜냐하면 자, 이번 2학기부터 증가하기 시작한 어휘 파트들이랑 빈칸 추론들이 많았어, 얘들아. 전반적으로 지문 변형은 크게 없는 편이었고 본문 이해 및 지문 내용 숙지만 해도 풀 수 있는 문제들이 다수 출제가 되었더라고. 하지만 주제 제목과 일치불일치 문제 해석 주의가 좀 필요했던 문제들이 많았어, 얘들아. 그래서 평상시에 독해력 기르는 연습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다. 그리고 이번 시험에는 지문의 핵심 문장들을 빈칸 문제로 많이 출제를 했고 객관식 플러스 서술형 둘 다 난이도가 많이 높았더라고. 얘들아 고생 많이 했어. 자, 특별히 변형이 없었어도 빈칸 추론 문제에서 학생들의 점수 차이가 나기 시작했기 때문에 주요 문장들은 시간 투자하여 암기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자, 바로 세부 유형 분석 들어가 볼게. 객관식 같은 경우는 제목, 주제 3문제, 어휘 5문제, 어법 1문제, 내용 파악 중에 글의 순서 2문제, 문장 삽입 1문제, 요약 1문제, 무관한 문장 3문제, 일치, 불일치 4문제, 빈칸 추론 7문제가 출제가 되었고, 서술형 같은 경우에는 빈칸 완성 5문제 출제되었는데 주어진 단어 사용하여 문장 배열하기 3문제, 빈칸에 적절한 한 단어 넣기 2문제, 어법은 1문제로 틀린 것 3가지 찾아서 바르게 고치기 이렇게 출제가 되었어, 얘들아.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까지 시험 범위랑 시험 총평 학습 전략, 세부 유형 분석 이렇게 3가지를 설명을 해줬는데 이 부분 잘 참고해서 우리 남은 고등학교 생활 화이팅 해보자. 그럼 안녕!